등산하냐고.
아니? 완전 무장을 해야지 될 거 아니야.
아, 왜들 그래요? 출발한 지 얼마 됐다고? 119 불러요? 안녕하세요. 맛에 진심인 남자 육감입니다. 자, 오늘도 저희 족장님하고 또 친한 동생이랑 능이 산행을 왔는데요. <clears throat> 아, 과연 오늘 또 능이를 딸 수 있을지 한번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할 수 있겠어?
아이, 그래.
어?
일단 해봐야지, 형님. 욕만 하지 마, 형님.
그것도 봐. 좋다. 뭘 벌써 킥킥대.
응?
뭘 벌써 킥킥대냐고.
아이고.
잘 봐, 버섯인지는.
아, 힘들어.
벌써 또요?
아, 반갑습니다.
뭐 119 또 불러야 되는 거야?
119 불러야 될 것 같아.
<laughs>
아, 힘들어. 여기서부터 이렇게 일로 넘어가지 말고 이렇게.
네. 이쪽으로?
이렇게 쫙 서.
동북쪽이네요. 알겠습니다.
이렇게만 딱 보시면 돼. 잘 봐.
네, 한번 이제 훑어봐야죠, 이제.
저쪽으로 내려가고 이렇게.
네.
아, 초보들은 아예 모르겠다.
아, 드디어 첫 능이 발견했습니다. 아, 이거 힘들다. 아, 여기 또 바로 위에도 하나 또 있네요.
어떻게 생겼어?
아, 봐봐, 와서.
아, 눈은 바보가 아니네.
새끼야, 지금 형한테 막 눈이 바보라고? 아, 저건 믿을 놈 하나도 없네. 이게 능이야.
어이구, 왜.
이게 능이야.
아, 이렇게 생겼어.
아,
야, 그래도 하나 크네.
저 위에도 있고. 들고 있어봐.
아, 좋다.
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금 막 이제 올라오는 능인데요.
그러네.
이거는 여기 이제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
야.
요거는 그냥 영상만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이 주위에 잘 봐봐. 또 있을 거야. 아, 그러니까요.
둘이야, 둘, 두 개. 끝이야?
저 위에도 있네, 저 위에.
응. 그 끝이야, 어.
조그만 거. 어우, 벌레가 이렇게 많이 모였네.
어이.
어우, 뚜두둑. 어?
그러니까
이 망가졌네, 망가졌어.
어저께는 그렇게 찾아다니면서 못 봤었는데. 아, 이건 좋네.
어우, 뚜두둑.
아, 이것도 밑에 썩었네.
어우, 다 망가졌네. 이제 다 망가지기 시작이네.
그러니까요. 여기도 능이가 있는데 동전 한 500원짜리 만합니다. 그래서 요거하고 요 밑에 있는 능이는 영상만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! 와, 너무 이쁘다. 오, 능이 발견. 자,
애기다, 애기.
능이 발견했습니다. 여기도 하나 있고 이 옆에도 하나 있습니다. 아, 근데 여기는 망가졌네. 아, 갖고 있어. 어때? 야, 이런 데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? 그렇게 천천히 다니면서 천천히 막 빨리 갈 필요가 없어.
어려워, 능이 따기가.
어?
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다 똑같아 보여.
어렵다고?
색깔이 다 똑같으니까.
아, 망가졌었는데 살짝. 응.
그래도 먹을 수 있지 않아?
먹을 수는 있지. 썩은 게 아니니까.
야, 그 형 체력이 좋다.
왜?
야, 등치도 산만해가지고 그걸 다 타네.
참. 지금 3일째 타고 있는 거야.
대단.
이거 원래 칼로 잘라야 되거든. 다듬어야 되는데 칼이 없어. 자, 능이 땄습니다. 아,
눈이 좋아. 어떻게 봐. 난 내가 모르겠어.
그러니까 아까 형이 그 얘기한 데 있지?
응.
그걸로 해서 천천히 그 일단 봐봐봐. 저기 또 있다. 아, 여기 또 있습니다.
그 앞에?
보여?
새끼? 어, 저기 있네. 응.
자, 여기도 있고요.
이건 뭐야?
그건 아니야. 네, 여기도 있고요. 바로 옆에. 그리고 이거는 진짜 조그만 능이들. 이거는 한 3일에서 5일 정도 있으면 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로 이제 위쪽에. 아, 이건 좀 씨알 크다. 따볼래, 너 한번?
아니, 나 그냥 하나 찍을래, 사진. 나 하나 찍어보자.
야, 이거 밟지 마, 밟지 마.
안 밟아봐, 안 밟아봐.
찍어서.
야, 형, 눈 엄청 좋네. 형 따라오기 잘했네.
야, 여기 또 있다, 위에. 이제
이거 완전 새끼.
줄뭉이야, 줄뭉이. 아까 새끼인데 쟤네가 피면은 이제 여기 쫙 펴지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일대가 이제 있다는 얘기야.
여러분들, 보세요. 능이 따고 있습니다. 육감이 형이.
아, 이거 맛있겠다. <clears throat>
영롱하다. 따라오기 잘했다. <laughs> 오늘 좋은 거 많이 보네.
잘했지?
좀 힘들긴 힘든데 그래도 바람도 불고 그래도 괜찮다.
응.
욕만 안 먹으면 되는 거야.
내가 좀 좋겠어?
형 맨날 욕하잖아 나한테. <laughs> 뭐만 잘못하면.
봉지 벌려.
예.
아, 능량 좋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것들은 그냥 촬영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위에도 있고.
이게 뭐야?
노루궁뎅이 같은데?
진짜 멋있어.
형님이 예술 같으신데 지금 서 있는 게.
<laughs>
대장님! <laughs> 아, 족장님.
족장님인데, 이씨.
멋있지, 여기.
예.
아, 이 밑에서 딱 찍어야 돼. 대박인데, 이거. 홈이 없나, 근데 홈이?
자, 이제 오늘도 하산하고 있습니다. 다른 산으로 옮길 거예요?
옮겨야지.
자, 오늘 오전에는 산행을 다 했고요. 이제 또 다른 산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산하러 온 거지, 오늘은?
예?
등산하러 온 거야, 오늘은?
형님들한테 등산이지, 형님. 아, 이거 능이가 보기가 되게 힘들어, 이거.
어?
아, 나 깜짝 놀랐어, 이거.
자, 이제 옆산으로 이제 이동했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한번 능이버섯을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들 그래요? 출발한 지 얼마 됐다고? 119 불러요? 헬기 띄워야 돼요?
힘들어.
아, <laughs> 시작한 지 얼마 됐다고? 자, 아휴, 싸리버섯 하나 발견했습니다. 아, 근데, 이게 싸리버섯이야.
이게 바로
근데 너무 작아서 그냥 영상만 찍고 가겠습니다. 가자고 또.
그래서,
자, 두 번째 산에 왔는데요. 이 산에서는 능이를 발견할 수는 없었고요. 싸리버섯 조그만 거 하나 보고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내일은 올라갈 거야.
내일은 또 어디로 갈까?
어.
<laughs> 족장님, 내일 어디로 가실 거예요?
제일 경반이 한번 가봐야지 뭐.
아, 알겠습니다.
어.
너는?
나 안 갈래.
왜?
아, 장난이 아니야.
야, 이거 야, 운동장이라니까 무슨, 어휴.
야, 이게 이렇게 힘든 거 처음 봤어.
야, 이게 뭐가 힘들어, 이게.
근데 모르겠어, 힘들어.
야, 너는 어제 와서 해도.
내일 경반이나 한번 가보고 운동 삼아.
알겠습니다.
어.
자,
자, 다음에 봬요.
안녕히 계세요.
명절 연휴 잘 보내십시오. 서울에서 왔는데, 씨, 이거 그냥 집에 가서 해 먹어.
형밖에 없어. 이 정도면 그냥 한번 먹지.
알았어, 오늘 수고했고 올라가.
갈게요.
어,
형, 조심히 들어가요, 형님.
어, 어.
네, 전화 드릴게요.